김현덕 위원장님, 당신은 위대한 외교관이었고 훌륭한 우리 공화당 지도자였으며 위대한 대한민국의 애국자였습니다. 당신께서는 비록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하늘나라로 가셨지만 영원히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들의 가슴 속에서 함께할 것입니다. 당신의 정신과 그 훌륭한 행동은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들의 모범이 될 것입니다. 모든 걸 다 잊으시고 하늘나라에서 영면하십시오. 오늘 이런 훌륭한 자리를 만들어준 우리 조은인 대표, 당원 동지 여러분, 보안관 당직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 너무 훌륭하게 잘 준비됐어요. 이것이 우리 공화당의 능력이고 힘입니다. 저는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조은인 대표와 우리 공화당 당직자 핵수 여러분들의 능력과 활동을 보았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어려울수록 우리가 함께 뭉쳐서 힘을 냅시다. 2023년에는 우리 공화당이 승리하는 디딤돌을 완벽하게 마련하는 그런 해가 되도록 오늘 우리 김현덕 위원장님 일주기 추모식을 맞이해서 다짐합시다. 감사합니다.